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대표님께서 질문해 주신데 우리 덕분반 어, 고가스에 보면 여러분 공부란 무엇이며 왜 하는가 하는 일 강에 나오는 게 염표문 내용이 있는데요. 그 내용은 무엇이고 어떻게 되었는지 유래도 알고 싶다. 뭐 가르침에도 물론 여러분들이 들어보면 아시겠지만, 자, 우리 인류의 역사는 즉 사람이 생긴 이후의 역사 속에는 그냥 개인 한 분이 이렇게 살 때는 굳이 역사라는 단어를 쓸 수 없는 게 어떻게 살았는지 잘 나타나 있지 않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집단이 모이면 지금 말로 국가가 형성됐다 혹은 나라가 생겼다, 이렇게 집단이 모였다. 그래서 집단이 모여서 인류가 살았던 시절이 환국시대, 이렇게 해서 지금으로부터 구천이백이십 년 전 이렇게 환국시대가 생겨서 인류가 함께 모여서 살았다. 그때 살면서 함께 살다 보면 어떤 규칙이나 이런 질서를 위해서 필요했던 것을 이렇게 사람들에게 안내를 해야 될 상황이 생겼을 때 제일 먼저 하늘은 어떻게 되어 있고, 왜냐하면 하늘하고 함께 살고, 또 땅은 어떻게 되어 있고, 그 법칙, 하늘의 원리, 그 다음에 또 사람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치, 이런 것을 정확하게 안내해 놓은 것이 이제 구전적 말로서 전해 내려오다가 나중에 기록으로 남게 된 것이 염표문이다. 그 도예 단군께서 하셨다, 뭐 이런 역사적인 또 근거가 있어서 예, 정리해서 이렇게 후대 사람들이 본보기로 하늘과 땅과 사람의 관계를 알고 잘 살아가라고 한 지침, 가르침이 염표문이다. 거기에 보면 하늘, 땅, 사람에 대해서 내용을 정확하게 이렇게 한자로 이렇게 해놔서 일반 사람들 잘 모르니까 이걸 풀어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 내용이 잊어버리지 않도록 또 살짝 이렇게 은유를 넣어서 노래로 이렇게 해놓습니다. 여러분 염표문 노래 아신가요? 생각이 나면 살짝 한번 해볼까요? 하늘은 침묵 속에 드러냄이 창대하고 땅은 감춤 속에 가능성이 광대하며 사람은 하늘과 땅 기운이 함께하니 가능성이 무한하니 위대하도다. 하늘은 미치지 못하는 곳이 없고 땅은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없으며 사람은 두 가지를 다 갖추고 있으므로 선택에 따라 능력이 달라지니 명심하라. 하늘은 참됨이 한결같고 땅은 부지런함이 한결같으며 사람은 참되고 부지런함은 물론이고 나 아닌 것이 나인 줄 아니 도움이 한결같아야 한다. 자신과 함께하고 있는 영원 있는 영원한 광명을 알아. 지금 여기 조화로운 세상을 만들어 모든 생명들이 영원히 행복하도록 하라. 모든 생명들이 영원히 행복하도록 하라. 모든 생명들이 영원히 행복하도록 하라. 음, 그 조용히 지금 아침에 한번 읊어보니까 의미가 되네요. 자, 하늘은 감춤 속, 아, 침묵 속에, 하늘은 우리가 말없이 보여준다. 침묵 속에.
예, 드러냄이 창대하다. 하늘은 여러분들이 영혼육으로 말하면 영입니다. 그래서 영이 늘 우리에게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침에 이렇게 나가서 하늘을 한번 보세요. 우리는 어, 구름이 아름답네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영인 하늘, 예, 우리에게 대화를 하는 거예요. 그 문양으로 다 보여주고 있는 게 그게 전부 다 언어예요. 우리와 소통하는. 예, 그걸 공부할 때 옛날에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상통 천문하고 이렇게. 위로는 통해야 되는데 천문, 하늘에서 글을 그리고 있는 그림들, 이걸 구름으로 나타낸 그림. 그게 하늘이 보여주는 메시지예요. 영의 소리인데 이제 그걸 읽을 줄 알면 상통 천문했다. 물론 뭐 별자리 같은 거 보는 것도 천문을 본다 이렇게도 합니다만. 그 다음에 땅은 땅 속에 뭐가 있는지 모르죠. 감춤 속에 드러냄이 광대하다. 그 땅에 뭐가 있는지 모르지만 봄 되면 싹 싹이 올라오고 그래서 어, 만개하는 꽃들이 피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참으로 광대하고 창대하고 광대한데 사람은 어떠냐? 위대하다는 거죠. 왜? 그 두 가지를 다 갖추고 있다는 거죠. 하늘의 기운, 그거는 영, 땅의 기운은 이제 육, 육, 몸, 몸 가지고 있고 그 가운데 혼, 사람이 혼은 선택, 하늘과 땅을 연결해서 선택하는 역할을 하는 영혼육으로 하늘, 그 다음에 사람, 그 다음에 육, 그 다음에 땅, 이렇게 함께 하고 있다. 그래서 항상 가능성이 위대하니까 자기 자신을 정확히 알고 그 위대한 가능성을 그 다음에 어떻게 쓰라 하는 이야기가 나오겠죠. 하늘은 미치지 못하는 곳이 없다. 모든 것을 다 보고 다 안다 소리예요. 영은 그렇다. 즉 자기 자신이 그렇다 소리예요. 그 다음에 땅은 미치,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없으니까 내가 뭐든지 여러분 허용하고 수용하면 받아들일 수 있다 소리예요. 즉 내가 무심에 있으면 모든 것이 나는 허용 수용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사람은 두 가지를 갖추고 있으니까 선택에 따라 능력이 달라니까 명심하라. 내가 요만큼 살겠다 하면 요만큼 살다 가는 거예요. 어, 내 선택에 따라서 내가 오늘 하루도 신나게 살겠다면 신나게 살아지는 거예요. 내가 우울하게 살겠다면 우울하게 살고, 내가 가라앉게 이렇게 살면 가라앉게 사라져요. 내가 또 한번 해보세요. 내가 몸이 아플 때, 아이고, 몸이 아파서 나는 오늘 못 하겠다 하면 또 못 해요. 근데 아, 일어나서 한번, 한번 해보자 하면 또 해져요. 이렇게 돼 있다는 거죠. 사람은 선택에 따라 능력이 달라지니 명심하라는 거야.
그래서 이번 생에 내가 지구에 와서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해놓고 가겠다. 그럼 선택에 따라 능력이 달라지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것이 사람이라는 걸 이야기하고, 하늘은 참됨이 한결같고, 하늘은 한 번도 거짓 없이 뭐 드러내서 보여주잖아. 낱낱이. 뭐 속임이 없다 이 말이에요. 늘 보여주니까. 땅은 부지런함이 한결같은 말은 봄 되면 봄에 필 거 피고 여름 되면 여름 되면 가을 되면 또 서리가 내려서 왕창 겨울을 준비할 때면 한결같이 차차차차차 부지런하게 돌아가는 그 땅을 닮아서 부지런하고 그 하늘을 닮아서 거짓 없이 참되게 살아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참되고 부지런함은 물론이고, 그 다음에 나 아닌 하늘, 땅 이 모든 것이 나 아닌 게 난 줄 알고 나이니 도움이 한결같아야 된다. 항상 내 몸인 줄 알고 내 몸을 나누며 아끼며 이렇게 보살피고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같이 살면서 제일 힘들 때가 여러분 마음에 안 들 때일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안 들 때. 그 사람은 마음에 안 들도록 설계가 되어 있다는 거죠. 왜 그러냐? 사람을 한번 보라고. 이 손가락이 지 손가락 지 역할을 해야지 손가락이 발 마음에 들라고 발 역할 따라 하면 안 되잖아요. 각자 자기 역할을 해야 되니까 마음에 안 드는 거는 딱 맞다는 거죠. 그걸 볼 줄 알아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자기가 옳다고 막 주장해요. 손가락도 지가 옳다고 이렇게만 해요. 자기 뒤로 이래 안 해. 뒤로. 이렇게 하지. 각자 이렇게 설계가 돼 있다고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면 여기서 사람만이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는 것을 알으라는 거지. 그러면 상대도 옳은 줄 알으라는 거지. 자기만 옳다고 하지 마라. 이게 이제 사람이라는 거지. 내가 옳다듯이 상대방도 자기가 옳다고 하겠구나 하고 그걸 허용 수용하고, 그 다음에 내가 내 마음에 안 든다 하듯이 상대도 내 마음에 안 든다 하겠구나 하고 그 역시 수용하고 허용하고 수용해서 함께 조화로운 세상에서 잘 사는 거지. 그래서 언제나 한결같이 잘 사는데 도움이 한결같으란 말이 다 내 몸인 줄 알고 나 몸을 내가 사랑하듯이 하라 소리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늘과 땅과 사람 함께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하는 뭔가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함께 하고 있는 영원한 광명의 빛이라는 거죠. 예, 그건 이제 전지전능한 영이다, 혹은 뭐 불성이다, 신성이다, 영성이다. 무슨 이름을 붙이든 간에 뭔가가 존재한다는 거야.
이름은 뭐 그걸 뭐 종교에서 하느님 하든 알라라 하든 부처님을 하든 상관없이 뭔가는 분명히 있다는 거야. 그 뭔가를 지금 여기 조화로운 세상을 만드는 데 쓰고, 그래서 모든 생명들이 영원히 행복하도록 하라는 거죠. 그게 곧 자신이 행복하는 길이다. 왜 둘이 아니고 하나고 한 몸이라서. 그래서 보면 그래서 이게 너무 좋은 가르침인데 그동안 이 지구에서 사용되지 않았다는, 이제 시절 인연이 돼서 덕분 스쿨을 만나서 빛이 나게 되고 자손 대대로 잊지 않고 물려주고 사용할 수 있게 노래로 살짝 음률을 넣어서 해놨다. 그래서 예, 이 구절을 다시 한 번 더 되새기는 아침 시간이 됐네요. 예, 이것을 잘 이렇게 정리해서 전해주시고 가르침을 주신 도예 단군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그에 대한 보답으로 우리는 이것을 잘 실천하고 전해주면 되겠죠. 네. 덕분 스쿨과 함께하면 이거 공부하고 또 생활에서 쓰게끔 하고 있어. 제일 중요한 게 사람은 혼의 역할을 한다. 하늘은 영의 역할을 하고 땅은 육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정리하고, 이 혼이 영적으로 이동해서 오히려 혼이 무심에 있어서 영이 보여주는 대로 할 때 육과 조화를 이루어서 다 함께 잘 사는 영원한 행복을 누릴 수 있다. 근데 이 혼이 자꾸 끼어들어서 내 맘에 안 든다 그러고 내 맘, 자기만 옳다고 주장하고 이런 역할을 하면 힘들게 산다. 오히려 혼은 내려놔야 된다. 그럴 때 다 허용 수용이 되어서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게 된다는 가르침이 염표문의 핵심. 그걸 정리하면 무심에서 영감받아. 즉 혼은 내려놓으면 철저히 전지전능한 영이 이렇게 느낌으로 보여주는 것을 그대로 즉시 행동에 옮기면 아름다운 조화와 함께 잘 사는 세상이 된다 하는 가르침. 자, 특히 사람은 무한한 능력, 위대한 가능성이 있는데 선택을 나는 내 가족만 돌보겠다면 그밖에 능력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내가 우리나라만 뭐 신경 쓰겠다면 그밖에 능력이 안 나온다. 예. 최소한 지구가 한 덩어리라는 걸 알면 지구는 다 함께 잘 살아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 최소한 해야 된다. 더 넓혀서 우주가 한 덩어리고 하나인데 지구는 그 우주 속에 있는 점 하나밖에 안 됩니다. 이 점 하나밖에 안 되는 그 마음도 못 내면 어떤 마음을 내야 될까?
그래서 함께 잘 사는 이렇게 모든 것에 여러분 마음을 내줘서 고맙고, 오늘도 함께 잘 사는 세상에 크게 한몫하기 위해서 탁발을 나갔어. 덕분스쿨도 알리고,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분들에게 몸과 마음 기댈 곳을 찾게 해주고, 그래서 제가 덕분스쿨, 우리 덕분 전사님과 함께 전국 투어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서울 강연회를 영등포역에서 오후 여섯 시 이후에 여러분 뵙고 함께 합니다. 특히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또 고민 있는 거 상담도 해줄 뿐 아니라 질문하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안내해 드리고, 참석 못한 분들은 실시간으로 오늘 해드릴 테니까 자기 있는 곳에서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